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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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빨. 아, 이빨도 가짜거든요. 어머니 때문에 이빨을 마이크 붙잡고 이빨을 쇠맛나. 알았어요. 임플란트로 바꿔야겠다. 아, 사진 나왔나? 개떡같이 찍긴 했는데 찰떡같이 나왔어. 어머, 예쁘게 누워있는 거 잘 나왔네. 그치, 잘 나왔다. 어우, 감사해요. 아, 이빨 이거 다 가짜거든요, 라미네이트. 이거. 괜찮아요. 아니, 어머니 그냥 계좌로 입금해줘. 알았어. <laughs> 이제 가야 될 것 같아, 그죠? 하늘색 반스가 뭐지? 어머, 검색해봤어? 확 벗어서 보여줄 수도 없고. 그러면 진짜 어머니 힘들지? 하루 종일 춤추니까. 내가 팁 줄게. 어머니, 1,000원. 간직해.
띄워놓고 딱 있을게.
어머니 팁 줄게, 나오지 마. <laughs> 어머니 내가 팁 줄게. 등골이 오싹한 거 있지? 이거 가지고 맛있는 거 사 먹어. 잘 간직해요. 다음 노래는.